매회 드라마가 아닌 예술 작품을 만들어가고 있는 나의 해방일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특히 이번 14화 마지막 장면은 드라마를 애정하는 모든 이들의 소원과도 같았던 장면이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보고만 있어도 행복했던 두 사람의 재회 장면이기도 했지만 드디어 미정에게 이름을 밝힌 구자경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그 또한 뻔하지 않은 나의 해방일지만의 방식이 아니었나. 아니 사실 모든 장면이 예술인 드라마라 드라마 시청에 대한 소감을 어떤 방식으로 표현해야 할까 매번 새로운 느낌을 선사하는 드라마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마 시청 중이신 모든 분들께서도 저와 같은 마음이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렇게 가슴 터지는 마지막을 만들어 놓았으니 다음 회차를 위해 기다려야 할 일주일이 그야말로 생지옥이 되어버렸네요. 그래도 이어진 15화 예고편에서 이후 이어질 전개에 대해 조금은 엿볼 수 있었는데요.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라면 꾹꾹 담아왔던 그리움이 터져 넘치는 행복의 나날들을 보내게 될 구자경과 연미정의 모습이 아닐까 싶죠. 모든 시청자분들께서 원했던 장면들을 대방출시켜주게 될 회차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먼저 함께 즐겁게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이 등장했죠. 이 데이트 장면은 총 두 번이 등장하는데요. 두 장면 다 분식을 먹는 장면이지만 각각 다른 의상을 입고 있습니다. 때문에 14화 마지막 장면의 만남이 마지막이 되진 않았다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구자경의 집으로 함께 들어가는 연미정의 모습도 볼 수 있었는데 이때의 연미정의 의상이 14화 마지막 장면과 같은 의상인 것을 보니 아마도 재회를 한 그날 즐겁게 데이트를 즐긴 후 구자경의 집에서 하루를 함께한 연미정이 아닐까 싶고, 두 번째 등장한 분식 데이트 때의 의상과 예고편 마지막 자경의 집에서 담요 같은 것을 뒤집어 쓰고 있는 장면의 의상이 서로 같은 것으로 보이는 걸 보니 이제는 서울에 있는 미정과 자주 함께하는 자경의 모습이거나 혹은 함께 살고 있는 두 사람이 아닐까 예상되는 상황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문제의 마지막 이불 장면이 있었는데요. 해당 장면 또한 자경의 의상이 다르고 이 장면에서만 얼굴에 흉터가 있는 것을 보니 앞 장면들과는 또 다른 날이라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 행복했던 두 사람의 순간이 아슬아슬한 상황에 있어 보이는 장면이었죠. 널 다시 만나고 후회했다 말하는 구자경의 말이 등장하기도 했는데 또다시 현재의 행복한 순간을 깨야 하는 상황이 생긴 듯해 보이는 구자경입니다. 아마도 조직에서의 문제가 이유가 될 듯 싶은데요. 이것만은 꼭 기억해달라 말하는 구자경의 모습이 등장해 좋지 않은 예상을 하게 만들기도 했죠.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또다시 생긴 조직 문제 때문에 결국 구자경이 사망하는 게 아닐까? 역대급 우울한 회차가 되지 않을까? 불안해하시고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불안해 보이는 예고 영상과 대사들이 실제 불안한 상황으로 이어진 적이 거의 없었던 드라마였기 때문에 이제까지 그래왔듯이 불안한 상황에서의 대사들이 아닐 거라 생각하고 또 그렇게 되길 바라봅니다. 이제 딱 2회차를 남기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이 기대되시나요? 과연 이들의 마지막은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